I've been pushing away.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전북 익산에 와가지고 박물관 외주 촬영을 하려고 왔는데요. 이제 박물관 스케치 영상을 따려고 지금 여기 왔어요. 그리고 때마침 촬영을 딱 하는 순간 헬리콥터가 지나가네요. 저는 이렇게 촬영운이 안 좋아요. 뭐 아무튼 거슬리지만 않기를 바라면서 그냥 바로 촬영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유쾌한 생각에서 저에게 협찬을 해줬는 지윤 크레인이 아니라 위빌2, 네, 위빌2 <laughs> 라는 렌즈래. 어우 맙소사. 그리고 헬리콥터 소리는 더 커졌네요. 이번에는 유쾌한 생각에서 저에게 이번에 협찬을 해줬는 짐벌인 위빌2에 대한 간단한 첫인상이자 사용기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사용을 한 지가 한 대략 한 달이 조금 넘은 것 같은데요. 이제 각종 촬영에서 다 사용을 해봤고 오늘같이 이런 외주 촬영에서도 활용을 해봤는데요. 저를 잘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오늘 이런 식으로 계속 헬기랑 밀당하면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리뷰는 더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몇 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짐벌에다가 기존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광각 렌즈를 달거나 뭐 그런 식으로 촬영하는 것보다는, 물론 저도 광각 렌즈를 달고 촬영을 하긴 합니다만 조금 더 선호하는 방식은 바로 망원 렌즈를 달고 촬영하는 기법이에요. 여러분들이 막 영화들 아니면은 뭐 각종 다큐멘터리 같은 것들을 보실 때 망원으로 쫙 당겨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영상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건데요. 그런 영상이 상당히 시네마틱하고 평소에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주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이제는 이런 식으로 길다란 망원 렌즈를 짐벌에다 달고 촬영을 할 수 있을 만큼 기술이 발달을 하게 되었어요. 다행히도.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박물관 촬영도 그렇고 다양한 각종 다른 촬영들에서도 포함을 해서 R5에다가 100mm 마크로 렌즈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촬영을 진행을 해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되게 길잖아요. 이렇게 딱 봐도 렌즈가 바디로부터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는 그런 형식의 렌즈인데 밸런스가 잡혀요. 그리고 생각보다 떨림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워 했는데 이게 약간 함정 카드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100mm 마크로 렌즈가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가벼워요. 질량이 부피에 비해서 상당히 가벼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 렌즈 같은 경우는 밸런스를 잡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 무게를 간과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 크기의 렌즈가 이제 달려서 짐벌에 충분히 이제 버틸만 하다면은 아 그러면은 뭐 이 찍고 있는 1635 정도야 얼마든지 밸런스를 잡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정확히 말하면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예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떨리는 잔떨림이잖아요. 그 떨림이 운이 안 좋으면 계속 일어나요.
근데 껐다 켰다를 몇 번 하는 동안에 운이 좋으면은 이게 밸런스가 잡혀가지고 잘 사용할 수가 있고, 그런 식으로 좀 복불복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신뢰도 높은 장비를 선호를 하다 보니까 라고 캐논 R5 유저가 얘기했습니다. <laughs> 지윤 위빌2 같은 경우는 R5에 1635 렌즈를 달았는 상태에서는 안정적으로 쓸 수 있다 없다를 물어봤을 때는,
자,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미래 펌웨어 업데이트 이후에 바뀌게 된 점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이 리뷰 영상은요, 작년 12월 초에 촬영을 했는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약 3개월이 지난 상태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펌웨어 기준으로는 이제 그런 짜잘한 오류들이 있었는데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한 이후에는 그런 잔떨림이나 그런 것들은 현재 사라진 상태예요. 항상 이렇게 후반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좀 완성형에 가까워지는 게 우리 지윤의 특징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리뷰를 하고 끝내면은 이제 잘못된 <laughs> 인식을 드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아직도 이 짐벌을 매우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잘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제 가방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되게 너무 좋고, 이 영상을 촬영하던 당시에는 그때 당시에 펌웨어 기준으로 약간의 이제 오류들이 있었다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의 결론은 아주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쭉 잘 사용을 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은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 보시죠.
이 짐벌 같은 경우는 컴팩트 짐벌이자 여행용 짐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즈와 무게를 감안했을 때 지금 이 가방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 밑에다가. 저는 이 짐벌을 사실상 이런 외주용보다는 여행용, 막 독도 같은 데 가가지고 촬영한다든지 아니면 뭐 하와이에 가서 촬영을 한다든지 그럴 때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지, 이런 식으로 외주 촬영을 사용하려고 이제 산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가볍게 촬영을 진행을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서 써봤는데 생각보다 잘 찍혀서 놀랐을 뿐이죠. 그래가지고 확실한 장단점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니기에는 상당히 용이한 그런 트래블용 짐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마음 편할 것 같고요. 그것이 저의 최종 결론입니다. 아, 뭐야, 벌써 9분이나 찍었어? 아, 뭐 이것도 편집하면 또 5분대로 가겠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리뷰는 이 정도에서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고 꿀팁으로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가지고 저는 쪽팔리니까 빠르게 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Won't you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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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ve me?
와!
Won't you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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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ve me?